안녕하세요. 먹는낚시 김실장입니다. 생애 첫 삼치 배낚시를 위해 경주에 왔어요. 감포항에서 출항하는 썬라이즈호를 탔는데요. 이번 삼치낚시도 씨울프 필드 스태프분들과의 동출이었습니다. 주말이었음에도 차 세울 곳은 금방 찾을 수 있었는데요. 나중에 잡은 거 주차장까지 들고 가기엔 힘드실 수 있으시니까 수레를 사용하는 게 편하실 거예요.
이거 챙겨오신 거예요?
이렇게 시작부터 정이 넘치는 낚시 동출의 매력이죠. 저랑 남편은 이번에 썬라이즈호 삼치낚시를 하면서 대여 릴과 로드를 사용했는데요. 릴이 살짝 헐거운 듯 보이니까 허운대 스태프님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수리해 주시더라고요. 썬라이즈호 선미의 모습이에요. 꼭 선탑 같죠? 저렇게 위에서 캐스팅할 수 있어서 간섭도 덜하고 던지기도 편한 장점이 있어요. 선실 바깥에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고요. 누워서 쉴 수 있는 선실도 있어요. 씨울프 자동 팽창형 구명조끼 보이시죠? 전에 손님들 중에 실수로 구명조끼를 팽창시키신 분이 있으셨나 봐요. 그런데 아무도 다시 접을 줄 몰라서 보관만 하던 걸 이렇게 엄인섭 단장님께서 뚝딱 해결해 주셨어요.
화이팅!
이날 제가 사용한 메탈은 피싱템 제품인데요. 80g과 100g을 주력으로 사용했어요. 어시스트 훅이랑 treble hook은 꼭 큰 걸로 준비하세요. 그래야 고기가 잘 안 털려요.
나이스.
첫 삼치낚시이다 보니까 쇼크 리더부터 매듭까지 좀 막막했는데요. 채비부터 캐스팅, 액션까지 이기택 스태프님께서 밀착 지도를 해주셨어요.
오늘의 입질 패턴은 아직 못 찾으셨나요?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아직까지 지금 바이트를 받지는 못했거든요.
예. 예.
네. 일단은 빠른 액션, 느린 액션, 또 이제 짧은 접근, 일명 찹찹이라 그러죠.
네. 네. 네.
<laughs> 찹찹찹찹찹.
찹찹, 찹찹찹. 네.
아직까지는 지금 입질이 없어요.
네.
아마 이제 막 해도 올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있으면 좋은 결과가 또 보여지지 않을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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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입니다.
아직 입질 못 받으셨어요?
네, 못 받았어요.
왜요?
반응이 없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수심이 얕아서 변칙 공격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변칙 공격.
네.
네.
최대한 눈에 띌 수 있는 액션으로 한번 꼬셔보겠습니다.
예. 예, 화이팅입니다.
네.
네.
왜냐면 오늘 제 계획은 이런 대삼치 포인트가 없었거든요.
아직, 네.
그래서 나이트 지그대로. 여기 오늘 안 들어올 줄 알았어.
<laughs> 일단 멋있는데.
네, 걸면 제가 멋지게 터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네.
오!
좋긴 한데 삼치 잡아야 되는데. 얘네 보이면.
이야, 몇 마리야? 떼요, 떼. 오, 앞에까지 왔어.
되게 좋아할 때가 아니야. 이것 때문에 그게 없어.
자, 돌고래 피해서 포인트 이동해야죠.
우와! 고등어? 와! 축하드립니다.
이규택 스태님이 스타트 끊어주셨고요.
와우! 와, 축하드려요.
나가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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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네.
드디어 저도
왔다! 왔다!
왔어요.
<laughs> 어떻게 가야 돼요? 이거, 으아, 으아.
얘는 사이즈가 괜찮아.
으아, 으아. <laughs> 감사합니다. 삼치 처음 잡아봤어요, 저.
저 이날 밤새고 간 건데 한 마리 잡고 나니까 도파민이 흘러 넘치더라고요.
와, 내려가면서 물었어. 오.
오케이, 좋아.
올립니다. 와, 이거 좀 큰 거 잡았어.
베일 열어주고, 베일 열어주고.
잠깐만요.
저한테 주세요, 저한테.
감사합니다.
베일 여세요.
네, 열었습니다. 와. 언제 닫으라고 하셨죠?
지금 다 줬는데요.
지금 닫고. 대결 나 2마리. 는 2대1.
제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라 정정당당하게 대결을 시작했어요.
알방어!
이날 생애 처음으로 방어도 잡아봤어요. 알방어 매운탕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제가 삼치낚시 초보이다 보니까 후다닥 달려와서 알려주고 도와주셨어요.
삼치. 들어봐.
이게 5마리째인가 그랬는데 벌써 팔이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오, 사이즈 좋다. 와, 크다.
밑에서 단장님이 손수 바늘 빼주시는 중이에요. 초보라 위험하다고 일단 손맛만 보라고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만세기.
근데 만세기 잡았어, 만세기. 한번 부탁해도 될까요?
이거 그냥 어떻게 털지 못하나?
만세기는 전에 먹어봤는데 맛이 없어서 반갑지 않더라고요.
<laughs> 손맛. 아씨, 빠졌다. 다시 와. 다시 왔다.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빠진 고기도 다시 꼬셔오는 거 보셨죠? 전문가분들에게 배우니까 감이 빨리 잡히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무겁긴 좀 무거웠어요.
낚싯대를 항상 세우면 이게 만약에 고기가 이렇게 물지 않거나 얇게 작게 물거나 하면 메탈이 튀어.
예. 네네네.
그래서 낚싯대를 들고 이제 고기가 다 왔을 때 낚싯대 드는 것보다는 항상 이쪽에 딱 해서 낚싯대 이제 이 초리대 자체를 밑으로
끼워서, 네.
향해야지 이제 메탈이 튀어 올라도 조금밖에 안
겨드랑이에 끼면서, 네.
감사합니다, 형님.
네네. 감사합니다.
콜라를 하나 올려놓을까?
그건 몰라. 그건 제조 제.
이거 떨어뜨릴까요?
이젠 던지고 잡고 어렵지 않게 하는 모습이에요.
보고가 얼마나 들어오지 한 번도 내가.
이날 손 시려운 데다 미끼 만질 일 없어서 스타텍 프로텍트 노컷 낚시장갑 끼고 삼치 낚시했어요.
중간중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응?
중간중간 이렇게 해줘야 돼요?
네, 이게 점액이 있으니까 바닥이 계속 미끄러워가지고.
네네. 미끄러, 아, 위험하니까. 아,
안전까지 생각하는 낚시 멋있었어요.
그래서 보통 대삼치 잡을 때는 한 마리 건져내고 피를 빼니까 피도 이제 고기 합쳐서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네네. 아,
그러니까 한 마리 올리면은 바로 물 풀어주고 물 풀어주고.
아, 네네네. 아, 이렇게 고무장갑 챙겨갖고 와야겠다.
예, 사람을 챙겨가
네. 와, 이것도 배웠습니다.
그냥 이제 갈 때 이제 이렇게 따고 한꺼번에 따면 힘드니까.
네. 아, 네네네. 와, 대박이시다. 와, 뽀송뽀송.
손에 물기 없잖아요.
네네네네.
너무 해 일반 고무장갑으로 하면은 들어붙어가 안 되고 이걸로 해요.
네. 네. 아, 크다, 크다, 크다. 커요. 와, 나이스.
근데.
아, 빠졌어.
아, 오늘 두 번째.
힘만 다 빼서.
만세기, 만세기. 축하드립니다. 만세. 오.
삼치, 알방어, 복어, 만세기 지루할 틈이 없었어요.
네. 네.
팀원들이 잡은 고기를 저렇게 계속 단장님께서 갈무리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편집하면서 보는데 너무 죄송하네요.
야, 이건 사이즈가 좋아. 야, 소리 날만하다. 야, 사이즈가 좋아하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좋은데? 와, 한 드롭 한번 해보세요. 손 없어도 되겠는데, 사이즈가 좋다. 제일 큰 것 같은데, 오늘 방송 중에? 게다가 body가 거의 한 마리 더 먹고. 아, 이 아이는 진실의 방으로 바꿔면 될 것 같아요.
아저씨 같은 목소리가 저절로 나와요.
너무 힘들다, 이거 진짜. 허리까지 아프다, 이제. 이거, 이 기름 이게 지금 장난 아니에요. 아, 와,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건 낚시 맞는 거지? 이거 낚시 맞는 거야?
사람 쓰라고.
아.
방금 갈치 입에서 뱉어낸 거.
와.
삼치 입에서. 이거 갈치야, 갈치.
삼치가
참치가 풀치를 먹어.
오, 어머.
풀치를 엄청 좋아해.
아.
엄청 좋아해요.
잡은 고기 손질하는 것까지 씨울프 필드 스태프분들이 숙련된 솜씨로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3,000원. 세 마리 10,000원. 한 마리 3,000원, 세 마리 10,000원.
한 마리 택배비 공짜. 세 마리 택배비 주다.
저다. 한 마리만 사라는 거죠.
진짜 제 낚시 인생에서 가장 많은 마리수를 한 날이었어요. 전갱이도 이렇게 잡아본 적이 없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썬라이즈호 탄 모든 분들이 진짜 가득가득 잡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gasps> 대박.
까치복 어마어마하죠?
대박, 대박, 대박.
대구낚시 가서도 못 채워본 대형 쿨러인데 이날 고기로만 꽉 채웠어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신데요.
아, 재밌습니다.
어떡해.
보시면 이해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이거를 은지가 제일 먼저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형들이랑 같이 낚시 오면 지 혼자 이걸 다 따듬고 앉은 거야. 몇 년 전부터. 보고 있으니까 좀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다 같이 해서 이제 너무 익숙한 거지, 이런 거. 그러니까 낚시를 한 단계 추월했다 보면 돼, 여기에. <laughs>
안녕하세요, 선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주로 어떤 어종으로 요즘에 많이 나가고 있으신지.
네네. 지금 같은 경우는 삼치 작은 거.
네. 네네.
이제 보통 아침에 피딩 시간에 대삼치를 잡고요.
예, 예.
이제 포인트를 조금 다른 포인트로 가서 작은 삼치나 아니면 알방어를 잡고 있습니다.
아, 조황이 요즘 좀 어때요?
이제 대삼치 같은 경우는 피딩 시간에 나가면 이제 낱마리가 잡히고요.
네.
보통 그 피딩 시간 이후에는 작은 삼치나 알방어 같은 경우는 엄청 많이 나와요.
주 시즌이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진행이 돼요?
삼치 같은 경우는 거의 7월 중순에서 한 12월 말에서 한 1월 말까지?
네.
네, 그렇게 나와요.
<gasps> 다음 달, 다다음 달까지는 그래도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근데 마리수는 이제 조금 떨어질 거예요, 계속.
아, 네네. 그리고 이후에는 또 어떤 어종 혹시 나가시는지.
삼치 시즌이랑 겹치는 시즌이 이제 무늬 오징어를 나가고요.
오, 팁런,
팁런 같은 경우는 한 9월 달부터 해서 9월부터 해서 한 10월 말까지 아니면 11월 달까지 보통 나갑니다.
몇, 예. 아, 그러면 지금 병행을 하셨었던 거예요?
어떤 거 말씀하세요?
9월에서 11월 그 사이에 팁런이랑 병행을 하셨었던 거예요?
네. 그 사이에는 팁런을 병행했었어요. 이제 삼치를 오전 오후에 나가고 이제 그 야간에 이제 따로 이제 팁런을 또 나가고.
아, 내년엔 팁런도 같이 타러 놀러 와야겠네요.
네. 놀러 오십시오.
<laughs> 근데 오늘 덕분에 고시 정말 팔 빠지도록 많이 잡아가고 또 손맛도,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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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네. 더 잡았어야 되는데. 아, <laughs>
정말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포인트도 좋은데 또 데리고 가주셔서 덕분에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생애 첫 삼치 배낚시 씨울프 필드 스태프분들 덕분에 우수한 성적으로 입학했습니다. 이제 더 큰 거 잡으러 가야죠. 그 이야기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